어, 좀 더 장난감을 더 사줘야 되지 않나? 뭐 좀 먹을 거에 신경을 써야 되지 않나 하는 그 아이 이외의 것들이 마음속에 훨씬 더 많이 있다면 이거는 어머니들이 그 애착을 맺기 위해서 노력하기보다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상대적으로는 그 친밀감과 애착에 관심을 덜 갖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
일단 훈육을 하기 전에 어, 관계가 만들어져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아이를 듬뿍 칭찬하고 관계가 잘 만들어져 있는 상태에서 훈육을 하면 아이가 그 말을 들어요. 근데 관계는 하나도 안 만들어져 있어요. 그러니까 아이한테 엄마가 딱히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. 그런데 거기서 훈육을 하면 반발심밖에 안 생기거든요. 그러니까 먼저 우선 아이하고의 관계를 좋게 만드는, 음, 좋게 만든다는 건 엄마가 아이한테 관심을 가지고 긍정적인 피드백을 끊임없이 아이한테 계속적으로 준다는 거예요.